<laughs> 자, 그러면 일곱 시가 되어서 저는 이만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짤방에서 너무 미안합니다. 그러면 내일 또 봐요. 아! 아, 저 내일, 아 맞다. 근데 제가 내일은 병원을 가요. 아, 내일 노래 준비해야 되는데 병원에서 노래 부르라 했는데 뭐 부르냐. 아, 나 뭐 부르냐 진짜. 아니, 노래한다고 해내, 해놔갖고 막 못 부르는 것도 이상해. 그렇지 않아요? 드라마? 아니, 부르기 힘든, 부르기 힘든 부분이 있는 곡을 해야 돼. 아니, 나 오늘 병원 갔다 왔잖아요. 병원 갔다 왔는데 노래 뭐, <laughs> 노래 뭐 불렀냐면 그냥 할 거 없어서 그냥 밤편지 불렀어요. 근데 대박 창피했음. 다행인 건 다행인 건 약간 좀 젊은 여자 원장님이어서 좀 덜 쪽팔렸어. <laughs> 뭔가 뭔가 되게 친절하시고. 그래서 이제 병원 갔는데 이제 오자마자 들어가서 아, 히나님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하고 검사했죠. 검사 엄청 오래 걸렸어요. 근데 거기서 나보고 뭐 하는 뭐 하는 사람이냐. 내가 약간 아이돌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잖아요. 말을 되는지 모르겠어서. 그리고 그냥 저 아 저 그냥 학생이고 취미로 노래해요. 아, 취미야? 이러면서 노래 얼마 정도 하셨어요? 이래서 어 막 하루에 얼마 정도 하세요? 이래서 노래 한 하루에 한 두세 시간? 그리고 말을 좀 많이 해요. 그래서 어 말을 많이 하세요? 어 평소에 말을 많이 하시는 편이구나 이러면서 어 얼마 정도 말을 하세요? 그래서 어 말을 한 음, 네 시간에서 열 시간? 이래서 음. <laughs> 이제 막 진료를 받았어. 검사를 받았어. 그런 것도 했고 그냥 발성 보려고. 이제 마지막에 노래 부르라고. 그래서 아, 넵 이러고 딱 섰어. 섰어. 이렇게 섰는데 아, 뭔가 쪽팔린 거예요. 나 분명 밤편지 가사를 외웠는데 까먹은 거야, 가사를. <laughs> 그래갖고 어 죄송한데 가사를 까먹어서 핸드폰 한번 봐도 될까요? <laughs> 아니, 왜 핸드폰 보면 안 되거든. 그래서 핸드폰 한번 봐도 될까요? 그래서 아, 네, 그러세요. 아, 죄송해요. 너무 떨려서 그랬는데 아, 괜찮, 그래도 돼요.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이러면서 아, 감사합니다. 이러고 밤편지 가사 본 다음에 딱 다시 음 하고 딱 섰어. 또 까먹은 거야. 그래서 어, 저, 잠시만요. 이렇게 다시 보고 <laughs> 그 다음에 아, 아, 네, 이제 됐습니다. 이러고 아, 맞아. 음악대 검사도 했어. 편안함 내보세요 해서 아, 아 이거였거든요. 이런 식으로 했는데 내가 하다가 내가 꽤 많이 올렸어. 아, 여기, 여, 여긴가? 근데 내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평소보다 안 올라갔어. 근데 내가 중간에 아, 아, 하 <laughs> 이러다가 아, 아 <laughs> 이러고 개웃겨갖고 현타 와가지고 <laughs> 이래갖고 의사 선생님, 의사 선생님 우참하시고 아 이게.
아아아 물결표 하.